안녕.
짜잔! 위버스에서 시킨 앨범이 도착했습니다. 위버스에서는 한 세트, 앨범 한 세트랑 캐럿반 세 개를 구매를 했고요. 바로 뜯어보겠습니다. 어, 더미 얼굴. 더미 얼굴 다 버렸어. 캐럿반 세 개랑 앨범 한 세트입니다. 특전을 먼저 봐볼까요? 일단 이거 먼저 봐볼게요. 특전 보이는 거 먼저. 제발 민규가 와주길 바라면서. 이거 어, 너무 예쁘다 애들. 너무 예쁘다 애들. 민규 제발 민규가 나왔으면 좋겠다. 하나 둘 셋. 원우야! 원우야! 어머! 사람들이 이거 엄청 많이 찾아다니던데? 하나 둘 셋. 준이. 하나 둘 셋. 준이랑 명호. 잠깐만, 명호 너무 예쁘다. 명호 너무 예쁘다. 그러면 이것도 똑같. 어머! 민규야! 민규야! 포카로 찾아와야지! <laughs> 디노. 민규 얼굴 엄청 뭐가 많이 묻었어요. 어, 승관이랑 디노까지. 일단은 제 최애인 원우가 나왔습니다. 어떤 게 팬싸 특전이지? 이게 팬싸 특전인가? 이거인 것 같지? 팬싸 특전이? 뒤집어볼게요. 민규야, 제발 있어줘 민규야. 난 널 찾고 있단다 민규야. 하나 둘 셋. 어머, 원우 무슨 일이야? 원우 출석 왜 이렇게 잘해? 하나 둘 셋. 디노! 마지막. 아, 민규야 민규야. 하나 둘 셋. 승관이. 아니 근데 원우 무슨 일이지? 원우가 효자야 효자. 왜 이렇게 잘 나와줘 원우? 이게 캐럿반 특전인 것 같죠? 하나 둘 셋. 민규다! 민규야! 민규야! 아 잠깐만, 누구지? 하나 둘 셋. 명호랑 이거는 하나 둘 셋. 승관이. 잠깐만, 민규. 민규가 찾아왔어요 여러분. 너무 행복하다. 민규라니, 민규 민규. 그러면 일반 앨, 앨범부터 먼저 한번 봐봅시다. 한번 뜯어봅시다. 제가 앨범 구성을 그 십오야 채널에서 라이브 할 때 봤던 그게 끝이어가지고 포토북, 포토북이랑 가사지? 이번에는 무슨 다꾸 그런 게 엄청 많던데요. 이렇게 돼 있네. 여기를 뜯으면 오, 아 이게 이번에 그 도장인가봐요. 이거는 긁을 수 있는 거. 스티커, 씨디, 이름 스티커랑 애들 우표처럼 돼 있구나. 이거는 접지 포스터. 오호.
포토북을 봐봅시다. 일단은 뒤집어져 있다. 포토북 대충 봐볼까요? 헉, 첫 페이지 민규야. 음, Thanks to. 이렇게 있습니다. 포카를 한번 더 뒤집어 볼게요. 과연 민규가 와줬을지. 제발 민규야, 와줄 거지? 하나 둘 셋. 호시. 하나 둘 셋. 쭈니. 포포. 포포가 왔네. 포포가. 그리고 이게 물에서 찍은 그거인 것 같은데 이것도 똑같겠죠? 안에는 굳이 보지 않을게요.
우와, 호스.
음, 근데 쭈니 얼굴 왜 이렇게 잘린 거야 이거? 아니 이런 거는 안 보여도 이 얼굴은 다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전 참 원호가 기특해요. 물 무서워하는데 이렇게 찍어주고 우리를 위해서.
민규.
겨울 이거 진짜 이쁘다. 음, 포카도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정한이. 하나 둘 셋. 명호. 오케이. 민규야. <laughs> 괜찮아. 민규가 하나라도 나와줬으니까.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버전이에요. 마치 캠프파이어를 간직한 느낌? 봐봐, 난 이런 세븐틴의 이런 청량이 너무 좋아요.
진짜 이쁘잖아. 원우 너무 이뻐, 원우. 원우 진짜 너무 이쁘잖아. 이런 거 진짜 얼마나 이뻐요. 민규. 아, 너무 귀여워. 강아지야, 강아지. 진짜 이쁘잖아. 어, 너무, 너무 이쁘다.
짠. 여기는 과연 누가 나올지. 하나 둘 셋. 디노랑 하나 둘 셋. 정한이. 정한이. 정한이 진짜 잘 안 나오거든요. 이제까지 정한이 나와본 적이 진짜 거의 없단 말이죠. 근데 이번 콘서트도 그렇고 정한이가 나한테 잘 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캐럿반을 까보겠습니다. 캐럿반은 누가 나올지. 뒤집으면 나오겠죠? 하나 둘 셋. 아, 아, 잠깐만. 어, 아, 아, 잠깐만, 나 노란머리 봐버렸어. 그러면 램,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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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램포도 앞에 봐버렸잖아. 짜잔, 도겸이가 나와줬습니다. 이것도 한번 봐볼게요. 뭐 누가 나올지. 하나, 둘 셋. 승관이. 진짜 승관이.
승관이가 나와줬고요. 마지막 캐럿반 이게 끝이란 말이야. 나 캐럿반 안 샀단 말이야, 민규야. 하나, 둘, 셋. 버논이. 버논이. 아니 근데 버논이 이거 무슨 일이에요? 무서운데 좀 버논아? 버논이 좀 무서운데? 일단은 이렇게 나왔고 램포를 한번 봐, 램포를 같이 봐봅시다. 이거 아까 우지 나온 거 본 거 한번 비교해보자. 민규야, 제발 나와줘 민규야. 민규야. 하나, 둘, 셋. 어, 호시. 호시도 생각보다 오늘 되게 많이 등장하는 것 같은데? 아니네, 한 번밖에 안 나왔구나. 하나, 둘, 셋. 어, 원우! 진짜 원우 무슨 일이지? 오늘 왜 이렇게 잘 나오지 오늘? <laughs> 너무 반갑다 근데. 하나, 둘, 셋. 우지. 하나, 둘, 셋. 명호. 민규야. <laughs> 민규야. 하나, 둘, 셋. 어, 승관이, 승관이. 하나, 둘, 셋. 어, 어머, 벌써 중복? 지금 지금 다섯 장 남았거든요, 여러분. 괜찮아, 할 수 있어. 하나, 둘, 셋. 원우. 하나, 둘, 셋. 정한이. 하나, 둘, 셋. 와, 버논이. 하나, 둘, 셋. 쿱스. 쿱스 오늘 처음 나오죠? 하나, 둘, 셋. 호시. 민규야, 어딨어? <laughs> 짜잔. 오늘은 예스이십사에서 시킨 앨범을 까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총 두 세트만 시켜서 이게 마지막 앨범이에요. 제발 민규가 잘 와줬으면 좋겠고요. 어머! 봤거든요? 봤는데 민규를 본 것 같아요, 저. 진짜 민규가 와줬다. 일단 이거를 열어봅시다, 여러분. 아, 민규를 봐서 굳이 안 비벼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 둘, 셋. 봐봐요, 제가 민규 봤다 했잖아요. 민규야. 너무 귀여워. 어, 이거는 하나, 둘, 셋. 호시! 하나, 둘, 셋. 슈아! 제가 영상을 다시 돌려봤는데 슈아가 하나도 안 나왔었더라고요. 근데 오늘 이번엔 슈아가 나와줬습니다. 특전은 요렇게 새 멤버가 와줬어요. 하나씩 또 까봅시다. 일단 비벼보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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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규야. 하나, 둘, 셋. 어, 디노. 하나, 둘, 셋. 명호. 어? 명호 나 이거 중복인 것 같은데? 잠깐만. 중복이에요. 캐럿반은 그렇다 치겠어. 근데 이럴 수가 있구나. 빠르게 빠르게. 민규야 제발 와줘 민규야 민규야. 하나, 둘, 셋. 어, 하나, 둘, 셋. 쿱스. 하나, 둘, 셋. 우와! 아니 이게 가능하다고? 이게 가능하다고? 민규가 이렇게 찾아왔으면 좋겠는데? <laughs> 우와, 저 이렇게 나온, 나와본 적 처음이에요. 쿱스 두 장. 벌써 제 마지막 앨범입니다.
아, 민규야, 앨범에서 하나 정도는 나와주지, 나와주지 않겠어? 민규야, 하나만이라도 넣어주지 않겠어? 하나, 둘, 셋, 도겸이. 하나, 둘, 셋, 버논이. 와, 정말 민규 한 개도 안 나오구나. <laughs> 일본 앨범에서는 민규가 특전으로만, 특전으로만 찾아와줬네요. 그래, 이거 하나라도 와줬으니 나는 고마워, 민규야. <laughs> 그러면 안녕.
I can run away. Bye bye.